이게 x는 0에서 연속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fx랑 f0이랑 같다 이렇게 식을 세워야 되죠? 근데 그러면은 여기다 써야 되는 fx식은 뭐야? x가 0일 때의 식이야? x가 0이 아닐 때의 식이야? x가 0이 아닐 때의 식을 갖다 써야 되죠? 그러니까 x가 0에 가까워진다는 건 x가 0은 아니라는 뜻이야. 그치? 그리고 여기다가 써야 되는 건 뭐야? x가 0일 때의 함수값을 갖다 써야지. x가 0일 때 함수값은 b라고 돼 있잖아. 그지? 그래서 식을 이렇게 한다. 그래서 식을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x 코사인 x분의 3 sin x 플러스 a 마이너스 1이 b다. 이렇게 세팅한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하는 거야. 그치? 항상 체크, 이유를 꼭 체크하라. 여기 자리에 써야 되는 거는 x가 0이 아닐 때의 식을 갖다 써야 돼. 왜냐면 x가 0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니까 0이 아닐 때의 식을 갖다 써야 되고, 여긴 뭐야? 함수값을 갖다 써야지. x가 0일 때의 함수값. 그렇게 정의되어 있으니까 식을 세팅할 때 그냥 약간 기계적으로 하지 마시고 이유는 꼭 체크를 하시라. 그렇죠? 이유는 꼭 체크를 하시라. 그 다음에 할 일은 뭐야? 수렴하죠? 그리고 분모가 0이 됐죠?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또 0이 된다라고 해야겠죠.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쓸까? 이게 귀찮다 이제는, 그지? 분자에다 0 집어넣으면은 여기 sin 0은 0이니까 a-1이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그러니까 a는 몇이 돼야 돼? 1이 돼야 돼. a에다 1 집어넣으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요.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3 sin x가 됩니다. 분자가. 그리고 x 코사인 x가 되고요. 그러면 x가 0에 가까워질 때 요만큼이 몇이야? 요만큼. 요만큼 1이잖아. 그리고 코사인도 x가 0에 가까워지면 1이잖아. 얘는 그냥 뭐가 되는 거야? 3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b는 3인 거야. 맞죠? 문제에서 뭐 구하래요? a랑 b 더하래. 답은 4. 아이고 쉬워라. 311번도 이제 식을 잘 세울 수 있겠죠. limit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질 때 x 플러스 1분의 sin 2 x 플러스 1 그게 몇이다? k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분의 0꼴 되니까 또 그냥 이제 정리할 거지. 그러면은 x 플러스 1을 t라고 치환하면은 다 t가 돼버리네. limit t가 0에 가까워질 때 t분의 sin 2t가 되니까 이거 뭐야? 그냥 2죠. 2, 2, 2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래서 k가 뭐가 되는 거야? k가 2가 되는 거지. 뭐야 이거? 수업 쉬워서 좋지. 미적분 너무 쉽지. 학교 시험은 어떨까? 뭐야? 이게 A구나.
뭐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바꿔서 식 세우는 것 정도 이제 다들 익숙해졌을 것 같고, 0에 가까워지면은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 돼야 돼서 코사인 0이 몇인지 자꾸 헷갈리지 말자. 코사인 0은 1이다. 그래서 1-a가 몇이 돼야 돼? 0이 돼야 돼. 그러니까 a가 몇이 돼야 돼? 1이 돼야 돼. a에다 1을 집어넣어서 다시 식 정리. 분자 분모에다가 뭐를 곱해야 돼? 둘이 더한 거 곱해야 돼. 그지? 그러면은 분자가 뭐가 되는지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된다. 헷갈려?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된다. 그래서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분자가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제곱 x, 사인 x 곱하기 사인 x라고 쓸래. 귀찮거든. 그리고 여기 x 그리고 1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1이라고 쓸까? 코사인 x 플러스 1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요만큼이 몇이 되는 거야? 요만큼이 몇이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야. 그리고 요만큼 몇 되니? 2가 되죠. 그리고 요만큼 몇 되죠? 0 되죠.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노란 게 1이야. 1 곱하기 몇 분의? 2분의 0입니다. 그렇죠? 답은 0이네요. 그러니까 b가 몇인 거야? B가 0인 거야. 이거 많이 헤맨다고 여러분. 헤매지 마시고 그냥 대입하는 겁니다. 약간 헷갈릴 수가 있거든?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래서 문제에서는 a 더하기 b를 구하는 문제니까 답은 1이네요. 또 보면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sin x분의 exponential의 ax 플러스 b가 몇이다? 2다. 이렇게 해서 풀면 되겠죠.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어야 돼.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어야 돼. 여기 0 집어넣으면 0이거든요. 여기다 0 집어넣으면 exponential의 0제곱 플러스 b가 0인 겁니다. 근데 exponential의 0제곱 몇이지? 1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b가 뭐가 되죠? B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마이너스 1 갖다 집어넣으시고요. 하, 이거 까먹었을까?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x분의 exponential의 x 마이너스 1 이게 몇이다? 이게 1이다. 왜 그랬는지 까먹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분자를 t라고 치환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였어요. 분자를 t라고 치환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였어요. 생각해 보시고. 그러니까 여기도 삼박자지. 여기 여기 여기가 똑같아야 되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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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똑같이 0으로 가야 되고.
좀 감각이 있으면은 조금 전에 알려줬으니까 sin x를 뭐라고 바꿔버릴 거야? sin x를 x라고 바꿔버리면 되는 거야.
X.
이렇게. 그럼 이만큼 1이니까. 그래서 x 그리고 exponential의 ax b를 마이너스 1이라고 바꿔버리면 돼. b 다 이렇게. 맞아요? 이게 2가 되려면 a가 뭐가 돼야 돼?
2.
이렇게 할 수도 있지? Ax 곱하기 a 이렇게. 맞습니까? 그럼 요만큼 요만큼 그리고 ax가 0에 가까워지니까 a는 몇이다? 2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뭐 구하래요? a랑 b 곱한 거 구하래요? a, b는 마이너스 2.